안녕하세요. 놀라운 비즈니스 스쿨입니다. 오늘은 성과코칭 22번째 시간인데요. 이번 시간의 주제는 프로세스를 단순화하자입니다. 프로세스란 어떠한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는 일들을 적절한 순서대로 배치해 놓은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어떤 성과를 만들어내려면 그 성과를 만들어내기에 적합한 일들이 존재하고요. 그 일들이 적절한 순서대로 배치가 되어져 있을 때 우리가 기대하는 수준의 성과가 창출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것이 바로 프로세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리하면 프로세스란 성과를 만들어내기에 적합한 일이 적절한 순서대로 배치되어 있는 것이 프로세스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보면요. 여러분이 만약에 한 잔의 향긋한 어떤 핸드드립 커피를 얻는 것을 목표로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한 잔의 향긋한 핸드드립 커피, 이것이 성과가 되겠죠. 그럼 이것을 만들어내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겠죠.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? 간략하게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, 일단은 커피 원두를 갈아서 핸드밀로 쭉 갈아서 가루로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서버와 드리퍼를 설치하고 또 그 필터도 끼워 놓고요. 그리고 필터에 이전에 갈아 놓은 커피 가루를 넣고 또 따뜻한 물을 주전자에 받아서 쭉 부어주면서 한 잔의 맛있는 핸드드립 커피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잔의 맛있는 핸드드립 커피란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진행됐는데 이 일들이 바로 일련의 프로세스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프로세스를 단순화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요. 이 프로세스를 단순화하면은 성과의 수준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더 나은 수준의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. 자, 프로세스를 단순화한다는 뜻은 여러 가지 작업이 포함되어 있는데요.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불필요한 일을 줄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일하는 순서가 있고 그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것들 중에서 불필요한 작업을 제거해 보는 거죠. 그리고 통합할 수 있는 것들은 통합해 보고, 그래서 최대한 프로세스를 단순화해 보면 이전에 비해서 내가 하나의 결과, 성과를 만들어내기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줄어든 시간과 노력을 또 역시 단순화된 프로세스의 각 단계에 투자를 해서 각 단계에 해당하는 일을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성장시켜 간다면 전체적으로 얻을 수 있는 성과 역시 향상될 수가 있겠죠. 자, 두 번째는 프로세스를 단순화하면 협업이 용이합니다. 프로세스가 복잡하고 이런저런 일을 끼어 있으면 나는 그 일을 어떻게 해낼 수 있지만 누군가 함께 그 프로세스에 참여해서 일을 해야 했을 때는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프로세스를 단순화해 놨을 때 협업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. 마지막으로 프로세스를 단순화해 놓으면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
프로세스가 이것저것 복잡하고 지저분하게 쫙 여러 가지 일들이 꼬여 있으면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통제 밖의 상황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 프로세스를 단순화함으로써 우리가 어떤 일에 집중해야 되는지가 좀 더 명확해지고요. 그 가운데 어떤 불확실성을 만들어내는 작업들을 없앰으로써 통제 가능한 영역으로 최대한, 100%는 아니겠지만 우리의 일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를 굉장히 줄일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프로세스를 단순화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, 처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더 나은 수준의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협업이 좀 용이해진다는 거, 세 번째 업무 스트레스를 낮출 수 있다는 거. 이 세 가지가 바로 프로세스를 단순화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자 할 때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 방법론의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프로세스를 단순화할 때 가져야 할 몇 가지 마인드셋이 있는데요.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과정이 아니라 결과에 중심하는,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사고방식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나치게 그 과정에 매몰돼서 이 과정을 반드시 실행해야만 한다라는 고정관념이 있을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잠깐 내려놓고 전혀 다른, 지금까지 프로세스가 완전히 사라지고 설령 새로운 프로세스를 도입하더라도 더 나은 혹은 그 이상의 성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가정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물론 기존의 프로세스를 다 버릴 이유는 없겠지만 극단적인 표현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만큼 프로세스가 크게 바뀌어도 성과만 제대로 창출된다면 문제가 없다 라는 관점을 가지고 과감하게 프로세스를 조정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프로세스 단순화 작업을 시작하실 때는 무조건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하는 시간과 노력을 20에서 30% 정도를 줄여보겠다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단순화를 시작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단순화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시간이 줄어들지 않겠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사람의 심리라는 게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. 내가 하고 있는 일들, 내가 지금까지 오랫동안 해왔던 일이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고 꼭 필요하다라는 착각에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일을 그만두는 일을 굉장히 꺼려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단순화하는 과정에서 20에서 30% 정도의 시간과 노력을 줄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, 단순화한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용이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프로세스를 단순화할 때 꼭 참고해야 할 것이 있는데, 바로 여러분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성과를 내는 사람의 일하는 방식을 꼭 참고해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가 나보다 생산성이 높고 성과가 높은 그 사람은 어떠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지, 그러니까 프로세스에 포함되어 있는 일들이라고 해서 중요도가 다 똑같진 않거든요. 그래서 어떠한 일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고 있는지 또 왜 그런지를 벤치마킹 해보고 리서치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단순화를 위한 사고방식과 준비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실질적으로 실행하는 단계를 좀 말씀드리면 우선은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그 프로세스를 시각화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뭐 체계도 순서도 다이어그램 뭐 어떤 방식이든지 여러분의 일하는 방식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는 일, 또 어떠한 순서대로 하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시각화를 해보는 게 중요하고요. 그 시각화한 자료를 토대로 불필요한 일을 제거하고 합칠 일을 합치고 더 신경 써야 될 신경 쓰는 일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렇게 해서 새로운 하나의 프로세스가 정립이 되면, 단순화된 프로세스가 정립이 되면 그것을 한번 실험을 통해서 실행을 해보고 또 피드백을 해보고 실행을 해보고 피드백을 해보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프로젝트, 그런 새로운 프로세스가 나에게 익숙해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프로세스를 단순화하는 것이 왜 중요하고 그 프로세스를 단순화하면 성과가 향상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을 드렸고요. 어떻게 하면 그 프로세스를 단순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성과코칭 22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